골프는 항상 변화하고 진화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 탁월한 골프 코스 관리 디엔에이는 우리로부터. 주식회사 오지에스공업. 볼트식의 번거로운 울림판 교체 방식은 잊어라. 공구 없이 간편하게 가능한 울림판 교체. 주물 형식과 달리 스테인리스 평판으로 이루어진 울림판 지지 부분. 오지에스 공업이 차원이 다른 가벼움을 선사합니다. 강한 내구성을 지닌 플라스틱 홀컵. 합리적인 가격으로 울림판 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을 개발, 생산합니다. 외부 재질은 열과 추위에 강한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을 사용하여 견고한 내구성을 불어넣고, 국내용은 국내 골프 트렌드에 맞춘 울림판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적용하였습니다. 오지에스 공업이 착한 가격, 높은 가성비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중국산 저가 홀핀과는 차원이 다른 완성도. 국내 제조 생산의 오지에스공업 경량홀핀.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두꺼움으로 무게는 가볍고 강도는 더 단단합니다. 무항변 페인트 사용으로 변색 없이 처음처럼. 홀핀 중간, 강력한 보강대 사용과 홀핀 하부에 알루미늄 보강대 사용으로 부러지지 않습니다. 오지에스 공업이 홀핀의 프레임을 바꿉니다. 나염 인쇄, 스크린 인쇄, 전사 인쇄 타입으로 제작되는 오지에스 공업의 깃발. 나염 인쇄 방식의 경우 인쇄의 끝처리가 고주파로 깔끔하게 표현. 원하는 색상과 디자인을 보다 편리하게 가성비 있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스크린 인쇄 방식의 경우 국내 최초로 깃발의 테두리 전체를 오버로크 처리, 여섯 가지 색상을 바탕으로 오래도록 변함없이 튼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오로지 오지에스 공업에서만 총천연색 컬러로 사진까지 구현이 되는 전사 인쇄 방식의 깃발. 백 퍼센트 표현력으로 깔끔한 깃발 제작이 가능해 골프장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오지에스 공업이 다양한 인쇄 방식으로 그린이 깃발의 커스터마이징 시대를 엽니다.
네 개의 에이씨 모터로 소음은 최소화, 방수 모터와 방수 커넥터로 외부 설치와 사용은 자유롭게, 내부 모든 자재는 all 스테인리스로, 외부 박스는 강화 플라스틱인 에프알피로 내외부 견고함은 물론 디자인과 효율성까지. 골프장뿐만 아니라 관공서, 연수원, 학교, 고속도로 휴게소, 카페, 해변가 등 다양한 실내외에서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오지에스 공업이 first mover로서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스타벅스 및 해외 유명 기업들이 사용하는 생분해성 원료로 자연 친화적인 골프티와 볼마커를 생산, 이에스지 경영, 탄소 배출 제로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플라스틱 제품 사용 대신 오지에스 공업의 에코 골프티와 에코 볼마커 사용으로 친환경 골프장 인증을 위한 한 걸음, 더 나은 자연 환경을 위한 또 한 걸음을 시작하십시오. 디테일이 필드의 차이를 만들다. 오지에스 공업이 여러분의 필드에 디테일을 완성합니다. 탁월한 골프 코스 관리를 원한다면 주식회사 오지에스 공업이 그 답이다. 오지에스 공업 주식회사. 우리의 도전이라면 무조건적인 외국 제품 선호를 국산품으로 바꿀 수 있겠다는 가능성. 오지에스 공업의 지난 역사는 곧 골프장 관리 장비 국산화의 역사입니다. 최초의 한국형 수동 골프카트 발명이라는 혁신. 고가의 수입품에 의존하고 있는 국내 골프 시장의 개척. 세계가 믿고 찾는 기업을 만들겠다는 확신. 삼십여 년의 시간을 쉼없이 달려올 수 있었던 힘의 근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지에스 공업은 골프장 코스용품 시장에서 수입 제품과 당당히 경쟁하며 성장하고 있는 골프장 코스 및 경기용품 전문 제작업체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생산 과정의 안전성과 환경성까지 고려한 최상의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오지에스공업. 오로지 골프코스 용품 분야에서만큼은 완벽을 추구하겠다는 일념으로 모든 기술력과 노력을 집중시킨 프로페셔널한 골프용품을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새겨진 제품을 생산하는 것, 우리가 만든 제품이 세계 골프 시장에서 인정받는다는 것. 오지에스 공업은 우수한 전문 인력을 갖추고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발빠르게 대처하며 다양한 골프장 코스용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각 골프장의 특성에 맞는 제품을 자체 개발, 대한민국의 골프장 문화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나가는 오지에스공업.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대한민국 대표 골프코스 관리용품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오지에스 공업의 제품은 예, 국산이면서도 수입산을 뛰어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품질, 기능, 디자인, 컬러, 내구성 등에서 전혀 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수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골프장의 코스 관리를 돕고 있습니다. 골프장의 특성에 맞게 주문 제작이 가능한 데다가 완벽한 사후 관리도 장점이다 보니 저희 더 골프클럽에서도 오지에스 공업의 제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고의 골프코스 용품을 생산해낸다는 가장 기본적이고 원칙적인 철학이 오지에스 공업을 삼십여 년간 진보하고 성장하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코스용품의 국산화에 주력했던 기업. 이제 종합 골프코스 장비 시장을 선도해 나가는 글로벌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오지에스공업, 당신의 경쟁력이 되겠습니다.